뭐든지 처음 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처음 개척자 포지션을 잡는 게 확실히 이점이 많이 있습니다.
코드마스터의 새 홈페이지가 오픈되었습니다. 지금 바로 코드마스터를 검색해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용사의집입니다. 다음 주 10월 10일 화요일날 메타 오큘러스 퀘스트 3가 출시가 됩니다. 잠깐 디자인을 한번 볼까요? 디자인은 이렇게 생겼고, 메타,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페이스북, 구 페이스북이죠. 페이스북에서 사명을 바꿨으니까 페이스북에서 오큘러스를 인수한 지 꽤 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VR 헤드셋인 메타 퀘스트, 잠깐 사이트를 들어가서 구경해 보면 이렇게 69만원. 저한테 물어보시는 분이 많이 있더라고요. 이거를 제 주변에서도 그렇고 제가 XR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고 저한테 이걸 구매할 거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서 저는 그렇게 얘기해요. 항상 저는 이 신기술, 그러니까 하드웨어는 솔직히 많이는 몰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소프트웨어가 들어가는 이 기기는 확실히 남보다 좀 빨리 사야 제가 사람으로서 이제 테스트 베드로서 먼저 경험해보고 이걸 느껴봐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이 제품이 문제가 어디까지 있는지, 지금 현재 어디까지 기능 개발이 되었고 어떤 소프트웨어가 적용되면 어떤 게임이 더 극대화돼서 표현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나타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당연히 나오면 바로 구매할 예정이고, 앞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기존의 모바일 이 작은 디바이스에 벗어나서, 화면 디스플레이에 벗어나서 아무리 이런 혼합현실, 확장현실 이런 소프트웨어나 이런 앱들이 굉장히 많이 나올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게임도 지금은 VR, AR 단계에 그치지만 좀 더 시간이 지나면 아예 기준이 이 XR 또는 VR이 기준이 되고 그렇게 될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실제로 한번 구경을 해보면 이렇게 생겼네요. 4K 디스플레이를 경험할 수 있고, 제가 예전에 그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나오는 그 XR을 구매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때 생각보다 멀미가 조금 있어서 개인적으로 좀 아직 개선돼야 될 부분이 많다고 생각을 해요. 만약에 제가 좀 멀미가 심한 게 아니라면 그런 게 좀 개선되면 좋을 것 같고, 굉장히 많은 게임들이 지금 잘 준비하고 있죠. 로블록스나 아니면 이쪽에 유튜브도 지금 VR로 사용자 경험을 확장하려고 하고 있고, 그리고 위챗이나 아니면 메신저 같은 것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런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사실 저는 이런 하드웨어는 자세히 몰라요. 자세히는 모르지만 그래도 여기에 들어가는 어떤 디스플레이가 어떤 해상도로 보이고 어떻게 하면 이제 사용자한테 최대한의 많은 재미를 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제가 여기 코드마스터에서 공간 컴퓨팅 게임 체인저 특강을 진행합니다. 그래서 이제 엑스코드 리얼리티 키트으로 또는 AR kit으로 새로운 기회 시장에서 이제 활동하고 싶으신 분들, 아마 뭐든지 처음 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처음 개척자 포지션을 잡는 게 확실히 이점이 많이 있습니다. 어떤 이점이 있냐면, 물론 처음에 엉뚱한 길로 가서 전혀 다른 걸 발견하기도 하지만 오히려 그게 더 괜찮은 길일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앞으로 미래를 좀 개척하면서 이쪽 시장에서 앞으로 리더가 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강의를 진행하니까 많이들 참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오큘러스 퀘스트 당연히 저는 구매할 거고요. 같이 또 경험해보고 그 안에 소프트웨어까지 출시해보는 것까지 해보면 더 좋겠죠. 이제 가끔 가다가 이제 너무 비싸요, 너무 좀 이런 기계 다 사면 조금 너무 힘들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는데, 사실 물론 이제 저도 돈이 많은 편은 아니라서 절약을 하고 좀 아껴서 사는 거예요. 근데 이게 왜 저는 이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냐면, 저는 소프트웨어 게임을 만드는 사람이고, 사실 기억을 조금 돌이켜서 과거로 가면은 저희 집에는 제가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에 집에 아버지가 어디 이상한 고물상에서 주워온 도스 컴퓨터가 하나 있었어요. 저희 집에는 그 컴퓨터가 하나 있었는데 그냥 그게 뭔지도 몰랐고 그냥 그 까만 화면에 도스 입력을 하면서 그냥 놀고 있던 거예요. 폴더 만들면서. 근데 그 작은 컴퓨터 하나가 아주 구형 컴퓨터죠. 지금으로 치면 이제 386 이런 컴퓨터인데, 38 지금으로 치면 예, 이거였던 것 같아요. 이런 비슷한 거. 이건 좀 깔끔하게 돼 있었던 것 같고, 이런 컴퓨터가 집에 하나 있었단 말이죠. 근데 제가 기억하기로 키보드 마우스가 없었어요. 제 기억으로. 있었나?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하여튼 엄청 마우스가 없었던 것 같아요. 마우스. 네, 마우스가 없었고 하여튼 그랬는데 그 작은 컴퓨터 하나가 제 인생을 완전히 바꾼 거죠. 그리고 나서 저는 대학교 때 미국에서 온 친구가 한 명 있었는데 그 친구한테 스마트폰이라는 그때 당시에 노키아라는 브랜드를 가지고 선물을 받은 적이 있어요. 그걸 가지고. 근데 저는 그게 뭔지도 몰랐죠. 저는 그때 당시에 스카이를 쓰고 있었으니까 스카이폰, 스카이 이걸 쓰고 있었어요. 이런 거. 근데 갑자기 노키아라는 스마트폰을 선물 받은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이걸 받고 저는 이건 뭐지? 되게 신기한 물건이다 라고 하면서 집에서 그것도 계속 만지작만지작 거렸죠. 그때 이후로 제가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이쪽으로 들어오게 됐고, 어떻게 보면 두 번의 이 트리거가 있었던 거예요. 이 사건이.
그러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이 오큘러스가 꼭, 그러니까 지금으로 치면 노키아가 지금은 시장을 점유하고 있진 않잖아요. 시장 점유율은 사실상 안드로이드와 애플이 점유하고 있지만 방향만 맞다면 사실 꼭 이게 아니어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메타가 노키아일 수도 있고 아니면 이 친구가 안드로이드일지는 몰라요. 그건 저도 몰라요. 그건 이 친구들도 모를 거예요, 아마. 그거는 시장의 선호도에 맞춰서 어떤 사업자가 더 발빠르게 발맞춰서 기술을 개발하느냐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그리고 또 사랑을 받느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근데 방향은 맞으면 따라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이거 결코 비싼 가격 아니라고 생각해요, 저는. 왜냐면은 인생이 바뀔 수도 있는 가격이고, 그리고 제가 이제 그냥 속된 말로 하는 얘기는, 그냥 이제 팬티까지 팔아서라도 구매해라. 갖고 있는 거 다 팔아라. 지금 갖고 있는 핸드폰 이런 거 다 팔고 사라. 라고 이제, 왜냐면 이게 그 신기술이라는 거는 기존에 자기가 경험해보지 않은 거잖아요. 그러니까는 내가 경험해보지 않으면 이거는 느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뭐 그 키트로 가지고 앱을 만든다고 해도 그게 완전히 핏이 딱 맞는 게 아니에요, 이 친구들한테. 그러니까 한번 핏을 맞춰봐야 돼요, 계속. 내가 만들고 있는 거랑 이 친구들한테 어떻게 보이는지, 이걸 되게 중요한 작업이에요, 이게. 최적화 작업이라고도 하는데 되게 중요한 작업을 계속 맞춰나가면서 트렌드를 따라가는 게 저는 이 개척자의 역할이자, 앞으로 미래 시장은 과거랑 좀 다르게 기존의 경력자들도 계속 배워야 되는 시장이에요. 그냥 나 예전에 할 줄 알았으니까 끝이야, 이게 아니라 계속 나오면 똑같이 지금 배우는 친구들이랑 똑같이 배우고 그걸 누구보다 빠르게 응용하느냐가 사실 미래 주도권을 쥐는 사람이라서 그 키를 누가 쥐느냐가, 저는 그래서 반드시 구매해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게 애플이냐 구글이냐 뭐 페이스북이냐에 따라서 뭐 그건 상관없어요. 사업자는 그 어떤 거여도 상관없어요.